I sing a simple song of love to my Savior, to my Jesus. I'm grateful for the things you've done, my loving Savior, oh precious Jesus. My heart is glad that you called me your own. There's no place I'd rather be than in your arms of love. In your arms of love, holding me still, holding me near, in your arms of love. I sing a simple song of love to my Savior, to my Jesus. I'm grateful for the things you've done, my loving Savior, oh precious Jesus. My heart is glad that you called me your own. 'Cause there's no place I'd rather be than in your arms of love. In your arms of love, holding me still, holding me near, in your arms, in your arms of love, in your arms Arms of love, holding me still, holding me near, holding me still, holding me near, holding me still, holding me near in your arms of love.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 말씀을 읽기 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네, 우리 오늘도 같이 말씀을 볼 텐데 오늘은 이제 드디어 말라기의 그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제 같이 말라기서를 조금 나눴는데요. 그 말라기서의 기록 배경에 대해서, 그리고 어떤 분위기에서 책이 쓰여졌는가, 또 말라기란 선지자는 어떤 분이신가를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이 말라기라고 하는 선지자가 글을 쓸 때 하나님께서도 이제 그동안에 해볼 수 있는 건 사실 다 해본 거잖아요. 이제 그동안 우상숭배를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래서 그 백성들에게 칠십 년 동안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면서 특별 교육을 해가면서 상천하지의 유일하신 하나님은, 유일한 신은 오직 하나님밖에 계시지 않다. 이제 이런 것도 교육을 하시고, 에스라와 느헤미야를 통해서 또 포로 귀환도 하시면서 은혜를 주시면서 성경 통독, 이 율법 낭독회도 하시고, 그리고 이 느헤미야를 통해서 여러 가지 부패했던 것들도 다시 새롭게 하시고 이런 일들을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말라기 시대의 백성들이 다시 신앙이 돌아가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서도 낙심하시고 지치시는 그런 분위기에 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사실은 이렇게까지 되면은 이 말을 하고 싶은 그런 마음도 이제 확 사라지겠지만, 그래도 끝까지 사랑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마지막 말이라도 붙여보시고자 하셨던 말씀이, 다른 거는 모르겠지만 내가 너를 사랑했던 것만큼은 진심이었다. 그래서 일 장 일 절 이 절부터 바로 그 말라기를 통해서 하셨던 첫 말씀이, 다른 모든 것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내가 너를 사랑했던 것 그 하나만큼은 정말 진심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근데 보시면은 그 말을 듣자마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왔던 그 대답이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하고 반문을 한다는 거죠. 여러분, 이 말이 충격이 되어서 사실은 말라기의 구약의 그 문이 닫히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을 사랑으로 믿어지지 않는 사랑의 관계가 끊어져 버리는 그 관계 때문에 구약이 역사가 이제 끝이 납니다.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너무 기가 차고 코가 차니까 내가 에서도 있고 다른 많은 이제 사람들도 있었지만 에서가 첫째라 하더라도 야곱인 너를 사랑한 거 아니냐. 에서가 첫째고 또 에서가 대장부답고 호방하고 이런 성격을 가졌지만 그래도 뒤꿈치를 잡고 태어난 야곱, 지렁이 같은 야곱 너를 내가 그래도 사랑하지 않았느냐. 너를 통해서 민족을 이루지 않았느냐. 이런 말씀을. 여러분 참 구차하죠? 어떻게 보면 좀 구차합니다. 하나님께서 마치 사랑을 이제 갈구하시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마지막에 그래도 대화로 돌이켜보려고 하시는 그런 시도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여러분 두 번째 대화는 뭐냐면요, 제사장들에게 하는 말씀이에요. 그 당시 제사를 지내는 제사장들에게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일진데 너희가 나를 공경함이 어디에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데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에 있느냐? 라고 말을 하니까요, 이 제사장들이 바로 또 꼬박꼬박 말 대답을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했습니까? 우리 그런 적 없습니다. 대본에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이들이 했던 행위를 보니까요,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내 제단에 드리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라고 하면서 너희가 여호와의 식탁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라고 말을 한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떡을 드릴 때 무성의하게 대충 더러운 것들 막 올리면서도요, 하나님께는 아무렇게나 드려도 괜찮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을 섬긴다는 겁니다. 예배를 드리는 제사장들이 예배를 드릴 때 아, 뭐 대충 하지 뭐 이런 마음으로 떡도 그냥 뭐 이렇게 뭐 더러워진 거 뭐 별로 상관없이 그냥 막 이렇게 예법도 없고 제사 지내는 법도 없고 그냥 막 그런 모습들이 하나님 보시기엔 너희가 나를 경멸함이 아니고 무엇이냐. 여러분 지금도요, 네, 그런 목사님들 꽤 계십니다. 네, 지금은 이 언론에 많이 나오지 않으시는 것 같은데 한동안 참 유명했던 목사님 중에서요, 하나님 까불면 내 손에 죽어 이러고 다니시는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참 그야말로 아, 이게 이분이 목사님인가 싶을 정도의 그런 발언을 서슴지 않았던, 조금만 찾아보면 바로 나옵니다. 근데 중요한 사실은 그분이 <laughs> 한국 기독교회 총연합회 회장을 또 역임을 하셨어요. 참 그분을 따라다니시는 그 성도님들도 참 많으시고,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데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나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자기 말 안 들으면은 때려 죽이겠다는 겁니까?
여러분 말이 안 되잖아요. 여러분 생각 자체가 그런 마음에 하나님을 대하는 그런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마음 자체가 완전 경멸하는 그런 마음, 낮게 보는 그런 마음. 여러분 그래서 그런 거짓 선지자, 거짓 예언자가요, 판을 칩니다. 지금도. 여러분 그래서 성경을 모르고 분별력이 없으면 그런 목사님들 하는 말에 껌뻑 넘어가요. 왜냐면 그런 목사님들은 말을 또 참 잘하세요. 참 말을 또 기가 막히게 정말 옆에 있는 분들이 막 헷가닥 넘어가게 막 참, 참 잘하십니다. 추종자들은 갈수록 늘어나니까 여러분 진리가 한 가지 있는데요. 이 진리는 다수결로 하는 것이 아니다. 그럼 진리는요, 다수결이 아닙니다. 사람이 많이 모인다고 거기가요, 진리가 아니에요. 그럼 진리는요, 오직 하나님 말씀에 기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런 지금도 여호와를 경멸하는 것처럼 대하는 그런 제사장들, 그 그런 분들 여러분 조심하셔야 됩니다. 삭꾼 목자죠, 삭꾼 목자. 여러분 그래서 이 만군의 여호와가 그 모든 행위를 보고 말하시기를 너희가 지금 눈이 먼 희생제물, 하나님께 제물을 가져올 때 눈이 먼 희생제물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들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느냐? 너 받아주겠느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기를 너희는 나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면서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소서라고 하기를 하면서도 세상이 이렇게 하면서 나에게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이냐. 그럼 내가 너희 그런 기도 중에 하나라도 받겠느냐? 여러분 진짜 하나님의 지금 이 말이 이 참 담담하시면서 진실한, 속에 있는 진실한 마음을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가 진중하게 한번 대화를 해보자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앉혀놓고 <laughs> 지금 대화를 하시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여호와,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요, 너희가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있는 성전의 문을, 예배당 문을 닫을 자가 있으면 좋겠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도 않고 너희 손으로 드리는 예배며 무슨 제사며 너희가 드리는 모든 것들도 받지도 않겠다. 너희가 이렇게 하면서도 나에게 긍휼을 구하느냐. 여러분 <laughs> 참 이 말을 들으면은 사실 이제 깨달아야 되는데 이들이 깨닫지 못하고 계속 하나님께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따박따박 말대답을 하는 것처럼 반문을 계속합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면 엎드려서 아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회개를 해야 되는데 오히려 본인들도 마음속에 쌓인 게 있다는 거죠. 계속 <laughs> 하나님께 이렇게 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제사장들이 여러분 이런 신앙이니까 백성들의 모습이 결코 좋을 리가 없죠. 그래서 십삼 절에 보시면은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를, 이르기를 너희가 또 말하기를 이 일이 얼마나 번거로운고.
제사를 드릴 때 제물을 가져오는 분들도요, 아우, 참 귀찮다. 아이고, 주일에 한번 예배 드리는 건 왜 이렇게 귀찮은가. 왜 이게 성경학교, 성경 비비에스 와서 이게 듣는 거 너무 귀찮다. 밤에 피곤해 죽겠는데 할 것도 많은데 내가 예배까, 예배당 와서 새벽 예배도 드려야 되고 말씀 봐야 되냐. 별로 이렇게 대단한 거 하, 하는 거 없는데도 이제 늘 우리는 피곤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귀찮은 겁니다. 그러면서 코웃음 치고 훔친 물건과 저는 것과 병든 것을 가져왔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 북이스라엘, 그 당시에 이제 포로 공동체, 귀한 공동체 분들이. 그래서 너희가 이같이 봉헌물을 가져오니 내가 그것을 너희 손에서 정말 받을, 받을 거라고 너희 생각하느냐. 이게 하나님 말씀이죠. 이 예배를 드리는 백성들의 태도에 대해서 꼬박꼬박 참 대화를 합니다. 그럼 네 번째 장면은요, 하나님께서 이런 이제 말씀들을 하시면서 기준이 있어요. 기준. 하나님이 어떤 기준을 가지고 이 백성들의 이런 삶의 모습과 태도를 이제 잘잘못 시시비비를 가리시냐면, 레위와 세운 언약, 레위기를 두고 지금까지도 말씀을 하십니다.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기를 내가 이 명령을 너희에게 내리는 것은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이 항상 있게 하려 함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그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과 맺었던 그 레위기, 레위와 세운 그 언약을 하나님은 말라기 끝날 때까지 찾으십니다. 끝날 때까지. 그러니까 레위기, 그 율법이요, 얼마나 중요한 건지 여러분 알 수 있습니다. 그 레위기 율법을 뭐라고 하나님은 말씀을 하시느냐. 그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다. 내가 이것을 그들에게 준 것은 그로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였으며 너희가 내 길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율법을 행할 때에 사람들에게 치우치지 아니하였으므로 나도 너희로 하여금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레위의 이 생명의 언약을 준 것이다. 많은 분들이 율법의 기능에 대해서 말씀을 하실 때요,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는 기능밖에 없다라고 오해를 하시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건 말 그대로 오해입니다. 오해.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시는 분들은 찾게 돼요. 뭘 찾느냐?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인가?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고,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참 믿는 것인가? 어떻게 내가 살아야 되는가? 라는 방법을 찾게 되는데요. 그 방법은 레위기입니다. 레위기. 레위기에 있는 말씀대로 살아가면 이 땅에서 우리가 복을 달라고 기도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생명과 평강의 복을 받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레위기대로 살아가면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호와를 공경, 공경하고 두려워하는 그 삶을 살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정말 이 레위기는요, 어떻게 보면 율법은 많은 분들은 지금 구약은 율법의 시대고 신약은 은혜의 시대다라고 하면서 더 이상 우리가 율법을 비, 이제 배울 필요가 없다라고 하시는데요. 그게 여러분 이단입니다. 이단.
이단 중에서 마르키온주의라고요. 그 율법 폐기론자들이 있어요. 구약의 율법은 끝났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들, 그게 이단으로 정죄됐습니다. 예전에 그 신약 사도, 사도시대 때 정죄가 됐어요. 그럼 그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게 아니라 율법을 완성하러 오셨다. 예수님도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 율법을 법으로 새긴 게 아니라 이제 마음에 심게 하셨다. 정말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진실함으로, 자발적으로 자원해서 섬기고 싶은 마음이 들게 성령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그래서 레위기는요, 생명과 평강을 주는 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레위기의 그 율법도 복음이에요. 율법도 복음이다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이게 무슨 말인가 생각을 하시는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율법도 복음입니다. 복된 소식이에요. 율법도 우리에게 주신. 근데 이 무시하고 그런 태도가 참 바르지 않은 태도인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무시하면 어떻게 되느냐? 율법을 잊어버리고 이 레위와 세운 언약, 레위기, 구약을 버리면 어떻게 되느냐? 많은 사람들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해서 마치 소금이 맛을 잃어서, 맛을 잃어버려서 음, 길바닥에 버려져서 땅에 밟히는 것처럼 그러면 그런 성도가 되고 그런 교회가 됩니다. 지금 교회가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욕을 이제 먹는 이유는요, 레위기를 공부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네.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는 건지 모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보냈는데 지금 우리 똑같은 과오를 반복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은. 그리고 여러분 다섯 번째 장면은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지금이라도 그래 돌아와라. 마지막 끝까지 돌아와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심판하러 너희에게 임할 것이라. 점치는 자에게와 간음하는 자에게와 거짓 맹세하는 자에게와 품꾼의 삯에 대하여 억울하게 하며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며 나그네를 억울하게 하며 나를 경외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내가 속히 증언하리니 여호와께서 너희를 반드시 심판하실 때가 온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기를 너희 조상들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지금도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어떻게 해야 그랬더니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이고 뭐 돌아가기는 어떻게 뭐 돌아갑니까? <laughs> 이제 이렇게 또 반응을 하는 거죠. 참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정의를 강같이 공의를 물같이 흐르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간음하지 않고 음행을 하지 않고 거짓 맹세하지 않고 억울한 자를 위하여 신원을 갚아주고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신앙의 모습이 필요하다. 하나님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장면 여섯 번째인데요. 거의 다 왔습니다.
하나님 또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을 하겠느냐. 제일 중요한 십일조, 십일조에 대해서도 말씀을 하십니다. 이제, 이제 워낙 말라기 하면은 십일조가 전체 주제인 줄 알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본문을 많이 읽어보셨을 텐데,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서도 말하기를 우리가 언제 주의 것을 도둑질했습니까? 라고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는 것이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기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라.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예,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요. 여러분 이 말라기 삼 장 십 절 엄청 많이 들어보셨죠? 많은 목사님들께서 이 십 절 말씀을 하시면서 하나님을 시험해 볼 정도로 이렇게 십일조를 강조를 많이 하십니다. 그럼 근데 이 당시에 그 북이 이제 남, 이 당시에 그 말라기 배경이 되는 포로 공동체의 신앙 공동체가요, 십일조도 하나님께 가져오지 않고 또 첫 열매라던가 봉헌물을 가지고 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여러분 성전 관리가 되지 않고 레위인들이 도망갔다 이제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 근데 이제 이게 사실은 십일조가 지금 구약과, 구약과 지금 신약과는요 개념이 조금 다릅니다. 구약 시대는요 십일조가 유대인들의 그 어떤 과거 유대 공동체의 세금 같은 거였어요. 세금. 종교 세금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신약 시대는요 예수님께서 단 한 번도 십일조 하면 복 받는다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없어요. 네, 여러분 신약은요 개념이 다릅니다. 구약 때는 하나님께서 십일조를 지정하셔서 의무적으로 드리게 하시는 율, 어떤 세금이었는데 지금은 그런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때 그분의 피로 우리를 통째로 우리의 전체를 단번에 예수님께서 구입을 하셨어요. 구입. 피를 지불하시면서, 피값을 지불하시면서 전체를 사신 겁니다. 우리의 십분의 일만 하나님께 드리는 게 아니라요, 우리의 전체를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전체. 이해되셨어요? 여러분 지금 신약시대는요, 우리가 십분의 일만 하나님께 드려라 그런 세금 개념이 아닙니다. 우리의 전부가 사실은 다 하나님의 것이고 우리를 단번에 사셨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예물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도 하나님께 거룩한 영적인 산 제물로 제사를 드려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네. 네, 그런데 이제 우리가 다 드리고 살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 사실 이렇게 우리 십일조의 이런 모습으로 드리는 건데, 이건 여러분 율법을 따라서 드리는 게 아니라요. 이거는 교회와 약속을 한 겁니다. 여러분, 교회와 약속.
이 옛날에는 구약시대는 율법이었어요. 율법. 무조건 세금을 내라라고 법이었는데 지금은 십일조가 그게 아니라요. 여러분 세례를 받으실 때 <laughs> 자세하게 안 보셨기 때문에 잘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이 총회나 노회에 규정이 있습니다. 교회 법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 같은 경우는 십분의 일을 우리 소산의 십분의 일, 이제 구약 성경의 이런 본문에 근거해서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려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예배하고 봉사하고 선교하고 구제하고 이런 일에 드리겠다라고 서약을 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와 맺은 우리가 교회에 이제 이런 이제 세례를 받으실 때요, 교인이 되실 때 여러분 그 총회법에 따라서 드리는 겁니다. 총회법에 따라서. 교회 헌법에 따라 드리는 거예요. 이게 구약에 따라 드리는 게 아닙니다. 구약은 여러분 이 십일조 하면은 복 받는다 이거는요, 구약 시대의 말이고요. 물론 지금도 하나님의 그 마음을 보시고 이 신령한 복을 주시지만 뭐 곳간에 돈을 쌓게 가득 쌓아주겠다 이런 개념은요, 구약 그런 개념이고요. 지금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전부를 다 드리는 게 옳고 우리의 마음을 다 드리는 게 옳지만 다 드리지 못하고 교회법에 따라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실제로 독일이나 유럽에 있는 교회에서는요, 십일조 안 드려요. 네, 이런 말도 여러분 다 배우셔야 어디 가서 이제 개념을 알고 드리시니까. 독일은요, 국가 세금으로 종교 세금을 냅니다. 십분의 일은 안 내요. 확실한 건 십분의 일은 안 내고, 유럽에 있는 많은 교회 기독교 국가들도요, 십분의 일 안 냅니다. 근데 우리는 십분의 일을 내는 이유가 교회 법으로 지정된 정한 금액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교회와 약속으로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 어떤 사실은 너무 그 단위나 액수나 총액에 너무 목맬 필요는 없어요. 그게 여러분 우리 복받는 기준이 되는 건 아닙니다. 우리의 전부를 드린다는 마음으로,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마음으로 드리는 그 마음이 중요한 겁니다. 마음이. 네, 설명이 잘 됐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지막 이제 대화인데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나이까, 이제 이렇게 말을 하고 말대답을 하고, 그리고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슨 유익이 있겠는가 말씀을 드렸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유익이 무슨 유익이 있는가, 이렇게 신앙을 유익으로 기준으로 드리, 드리고 이렇게 하는 것들, 이거, 이 정도 되면 이제 마지막 때가 된 거다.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아무 유익이 없다, 이런 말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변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믿지 않아도 잘만 살던데요. 하나님 교회 안 다녀도 세상의 사람들이 더 잘 살던데요. 이런 말을 하더라는 거죠. 더 잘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다닌다고요? 다 잘 되고 복되게 해주신다는 말 없어요.
예, 단지 우리가 이 땅에 기르는 백합화, 하늘에 기르시는 새처럼 굶어 죽지 않게 늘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약속은 있지만요, 부자 되게 해주겠다 그런 말은 사실 없습니다. 예, 그럴 수 있는 거죠. 교만한 자들도 잘 될 수 있, 잘 될 수 있는 거죠. 부러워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에겐 하늘의 신령한 복이 남아있어요. 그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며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을 할 것이다. 그래서 이렇게 신실한 분들의 말이 세상의 풍조를 따르지 않고 그럼에도 끝까지 세상 하나님을 따라가는 그런 분들의 말이요, 너무 희귀하고 너무나도 귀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그런 말들을 오히려 지금 기념책을 만들어서 일일이 기록을 하고 계신다. 그런 말 하는 사람이 지금 거의 없다. 다 세상 풍조 따라가고 있다. 이제 이런 말입니다. 네, 마지막입니다. 너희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령한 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구약의 마지막까지 여러분 지금 기억하라고 하시는 겁니다. 마지막까지. 모세에게 명한 율법, 레위기 법을 지금 기억하라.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면서 문을 쾅 닫으시고 <laughs> 나가버리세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그 사백 년 동안 하나님께서 문을 다시 열지 않으시고 선지자를 보내지 않으시면서 충격받으신 그 마음으로 하, 어떻게 이들에게 내 사랑을 전할 수 있을까? 어떻게 이들에게 내 진심을 전할 수 있을까? 내가 천년을 하루처럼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만을 바라봤는데 어떻게 하면 그들을 정말 이 그들이 내 마음을 알아줄까? 전전긍긍 하시면서 고민하시고 고민하시고 마지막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시, 보내시면서 하나님이 내가 세상을 이처럼 너희를 사랑한다. 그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겠다. 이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래서 우리 구약의 일부라고 할 수 있는 출애굽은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면서 예레미야 애가라고 하는 슬픔의 노래로 끝을 맺었다고 한다면, 우리 구약의 이부라고 할 수 있는 출바벨론 이후의 역사는 하나님께서 성전의 문을 닫아버리시고 사백 년 동안 관계가 끊어져 버리는 그런 비참한 결과를 맞이하고 이제 역사가 끝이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때부터 말라기 마태복음까지 사백 년의 역사가 흘러가는데 이 시대를 우리가 이르기를 신구약 중간 역사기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근데 이제 신구약 중간 역사기 때요, 세계사적으로 보면은 이때가 정말 중요한 때예요.
정말 중요한 일들도 사건들도 많았을 뿐더러 유명한 왕들이며 제국들의 흥망성쇠가 우리 세계사적으로 큰 영향을 미친 사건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이 제국들의 흥망, 흥망 과정을 봐야 우리 신약까지도 연결이 되니까요. 우리 내일부터는 아니고 내일은 이제 우리 구약의 전체를 이제 정리라는 시간을 갖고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신구약 중간 역사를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목사님은 또 내일은 녹화로 여러분 같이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평안한 밤 되시고 우리 내일 교회에서 주일 예배로 뵙겠습니다. 여러분.